이게 뭐지?
어디서 났어?
아, 나 울산에서 왔어. 울산에 있었어.
형 양말 없지?
나 양말, 여기 근데 있어? 감사합니다. 고마워. 정민이가 양말 줬어.
진짜? 귀여워.
마이크 하나 사드려야겠어.
왜 이렇게 많아? 저희 오늘 조가 6조고요. 한 조당 20명 정도로 추렸습니다.
시작한 지 3km 만에 시작되는 uphill.
어디?
다음에 조심해. 조심. 차!
진짜 오빠!
Hi. 차, 차. 편해 보인다. 야! 벌써 왔습니다.
10, 10, 10, 13km 나왔습니다.
욕하는 줄 알았네.
아, 씨!
여기 uphill이 그렇게 길어?
아, 이거 오빠 차.
여기 20km 넘어서 uphill?
가면 또 uphill이야.
아, 진짜? <laughs> 석굴암. 오뎅 먹자. 우와. 우리 A조의 특권 아니야? 오뎅 먹는 A조의 특권.
A조.
자, 줄 서. 아니, A조가 먼저 먹을 수 있지.
여기가 길입니까? 아, 부산에서 공수했습니다.
와우.
진짜
부산 어묵.
아, 이게
감사합니다.
130명인데.
맛있습니까?
그러니까 자전거 타고 먹는 건 진짜 꿀맛.
꿀맛.
오늘 이런 걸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.
저 이제 협찬사 이야기해야죠.
일단 고프로 협찬사 모즈디지탈과
먹어야 돼. 남기면 언니 뒤에 넣어가야 돼. <laughs> 물통에 넣어서 가.
네, 8입니다.
8, 7. 어떻게?
응? 영상이에요.
아, 영상이야?
영상이야.
아이씨.
<laughs>
우리도
와, 우리 좋은 카메라.
렌즈에 물이.
뭐 먹을래? 이거?
아니.
바나나.
뭐가 이렇게 많아?
A조 여기 자리 있어요. 앉아서 드세요.
그래, 바나나 여기 있네.
A조 다리 잡아놓고 좋다.
네, A조 맞는지 신분증 검사하시고. 원래 40대 미만만 됐어. 방에서 생고기 먹는 거 방생고기라고.
방생, 방생한 고기를 먹는 거야?
이쪽 울산 경주 쪽에. 방 안에 생고기 먹는다 이 말이에요.
방생을 한 고기를 울산인데요.
서울 분이죠 두 분 다. 울산이에요? 야, 왜 A조에 울산 분이 왜 계셔? 나 A조 서울 사람만 있는 줄 알았잖아. 근데 개빡치다가 딱 걸렸어 지금. 아니 방생고기가 뭐냐고 물어보면서 방에서 생고기 먹는 거라고 그랬더라고. 근데 내가 서울 분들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랬더니 근데 울산 분이시라는 거야.
성민이 어딨지? 앞에 휠을 줄게요 이랬는데 안 와.
아까 갔지 않아?
제가 하겠습니다.
어.
계속 계속 안 되실 겁니다.
말만. <laughs> 말만. 말만.
이거 잘못 붙였어요.
어.
아, 이게 다시 한 번, 네, 다시 한 번만.
바람이 안 들어가.
여기 땀 한 방울 딱 떨어지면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완전 데이딩이 돼버린 구름달 투어.
좋지 말입니다.
그렇지 말입니다. 펑크 나서 튜브 다 갈았고 이제 안전하게 완주를 해야죠. DNF가 없다. 뭐
이번 거 완전 맛있음.
새로 나온 거라는데.
맛있어요.
모주 디지털 짱.
감사합니다.
<laughs>
짱. 모주 디지털?
응. 오른쪽으로 가서. 어우, 저가 파른데? 천천히 와. 은다님 V.
그러니까 여기서 나 아까워. <laughs> 나는 더 있는 줄 알고 보고 내렸는데.
<laughs> 대표님, 혹시 배터리 갖고 계신 거 없어요? 아, 배터리 차에 있는데 안 갖고 왔네.
두 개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그러면 성민이한테 물어봐야 돼요.
아, 그래요? 아, 여기 좋다.
다 왔다. 살았다.
<laughs> 살았다.
아, 죽는 줄. 80km 안 되는데. 아, 사 먹는 거야?
<laughs> 나 손이 없는데? 이찬이 형 가요. 수고했어. 안녕. 수고하셨습니다. 가세요. 네, 저 자차. 아, 네. 들어가세요. 아, 형님 버스 타고 들어가시죠.
네.
다음에 한번 놀러 갈게요.
너무
들어가세요. 네, 고생했어요.